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이어폰과 스피커 사용이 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어폰을 사용할 때 소리는 직접 귀 안으로 전달됩니다. 볼륨을 높게 설정할 때 특히 장시간 동안 사용할 경우 청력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소리의 직접적인 전달은 이어폰이 스피커보다 귀에 훨씬 더 해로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반면 스피커로 음악을 듣는 경우 소리가 공간을 통해 전달되어 귓속으로 들어가므로 동일한 볼륨에서도 귀에 미치는 직접적인 압력이 덜합니다. 그러나 스피커 역시 매우 큰 볼륨으로 장시간 사용하면 귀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볼륨과 사용 시간의 조절입니다. 전문가들은 볼륨을 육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고 매 시간마다 오 분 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할 것을 권장합니다. 특히 이어폰 사용 시에는 이러한 지침을 엄격히 준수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어폰은 스피커보다 귀에 해로운 영향을 더 크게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적당한 볼륨과 사용 시간을 조절함으로써 청력 보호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음향기기 사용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청력 건강을 위해 항상 주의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